안녕하세요, 영숙 아줌마예요. 오늘은 겨울 배추가 아직 있더라고요, 시장에. 그래서 없어지기 전에 봄 김장을 한번 해보겠어요. 재료는 가장 기본적인 것만 했어요. 여러 가지 안 넣고 봄에 하는 거기 때문에 찹쌀풀을 넣으면은 구수하고 맛은 있지만 찹쌀의 그 따뜻한 성분 때문에 김치가 빨리 또 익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찹쌀풀을 안 넣었어요. 이게 배추가 6포기예요. 한 망에 3개씩이잖아요. 그래서 2개를 샀더니 6포기고, 소금은 이 한 포기당 2컵을 썼어요. 그래가지고 12시간을 절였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잘 절여졌네요. 마늘은 200g 갈을 거예요. 생강은 조금이에요. 양파는 2개예요. 단맛을 내야 되니까 사과를 2개를 넣겠어요. 무는 채 썰지 않고 무도 같이 갈을게요. 요거 반 토막이 조금 안 되네요. 갈기 좋게. 믹서기가 한꺼번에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이렇게 반으로 나눴어요. 그러면 여기에다가 조미료 맛을 또 넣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다시마 우린물이에요. 다시마와 버섯과 이 쪽파를 다듬고 나니까 파뿌리가 있어가지고 같이 끓였어요. 조금만 남겨요. 이제 갈아 넣을 거는 다 갈았거든요. 그럼 여기에다가 액젓하고 고춧가루만 넣을게요. 2컵이에요.
액젓 2컵이요.
네. 액젓이 종이컵으로 2컵이거든요. 그러면 한 400ml 되죠? 고춧가루는 4컵이에요. 그럼 나중에 부족하면 좀 더 넣어도 돼요. 그러면 다 들어간 것 같아요.
그럼 고춧가루는 봐 가면서 넣으면 되는 거죠?
네. 처음부터 많이 넣는 것보다 조금씩 조금씩 넣는 게 좋아요.
오, 벌써 냄새가 엄청난데?
고춧가루가 조금 퍼지면 좀 나아질 거예요. 조금 부족하면은 한 컵 정도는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고춧가루가 조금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넣어볼까요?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. 이만큼만 더 넣어볼게요. 이렇게 봐가면서 하세요. 이제는 간만 보면 되겠어요. 간은 이렇게 먹어보면 간간하고 맛있어요. 근데 이걸로 한번 싸서 먹어봐야 돼요. 너무 안 절여진 걸로 한 맛이 제대로 모르니까 이렇게 해서 <laughs> 맛있어. 그러면은 버물러서 담겠어요. 이제 이게 배추가 많을 경우에는 이걸 좀 덜어서 하는데 얼마 안 되니까 여기다 놓고 그냥 할게요. 이렇게 잡고 바르세요. 들어갈 것도 없어요. 무채가 없어서 그냥 바르기만 하면 돼. 배추 절일 때는 너무 많이 절이면 안 돼요. 절이면 안 돼요. 그러면은 나중에 오래 두고 먹을 때 그게 다 힘이 빠져가지고 삶아놓은 김치처럼 돼버려요. 하다 보니까 배추가 좀 커서 양념이 약간 부족하네요. 한쪽 넣기가. 나중에 참고하세요. 됐어요. 그럼.